안녕 얘들아. 정글 훈련장에 온 걸 환영해. 나 누군지 알지? 슈퍼난쟁이 중 최고로 몸 좋은 놈이야. 첫 운동은 inner thigh를 할 거야. 내전근 근육과 고관절의 기능을 도와줄 수 있어. 요즘 올림피아 준비하면서 매우 배고프고 힘들어. 매년 갈수록 더 힘들어지는 것 같아. 그리고 다들 심장이 중요한 거 알고 있지? 아멘. 두 번째 운동은 standing one arm leg curl을 할 거야. 오늘 하는 운동이 올림피아 전 마지막 하체 운동이지. 올해 정신적 육체적으로 많이 힘들어. 뉴저지에서 텍사스로 이사하면서 내 체육관을 짓기도 했어. 두 번째 세트 standing leg curl을 시작하지. 13개를 하면서 휴식을 가져주지. 세 번째 운동은 익스텐션을 이용하지. 익스텐션 브랜드는 사이벡스 제품이며 죽이지. 첫 무게는 20kg으로 할 거야. 비웃지 마라. 두 번째 세트는 30kg로 할 거야. 세 번째 세트는 55kg로야. 마지막 세트는 40kg로 털어줘. 자, 이제 다음 운동으로 가보자. pendulum squat를 진행하지. 브랜드 메가매스의 브랜드로 해. 총 3세트를 하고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 사이벡스 레그 프레스를 이용하지. 첫 번째 세트는 4장으로 할 거야. 힘들어. 내가 말했지? 항상 마지막 세트는 최고의 세트라고. 그래서 7장 꼽고 바로 하는 거야. 다음 운동은 벨트 스쿼트야. 이 머신은 대부분 체육관에 없어. 사용해본 사람이 많지 않을 거야. 사용해보면 허리 부담 없이 다리로 쭉 밀 수 있어. 느낌이 죽여. 내 전성기 때인데. 그립네. 벨트 스쿼트 계속해줄게. 벨트 스쿼트 있는 체육관 가서 내 자세 따라해봐. 바로 근성장이다. 마지막 1세트는 더하고 넘어가자. 하, 겁나 하기 싫다. 다음 운동은 one arm hip leg press를 할게. 이 힙 프레스는 내가 사용해본 머신 중에 제일 무거워. 개수는 12에서 15개로 하면 돼. 마지막 운동은 V 스쿼트를 하면서 운동을 끝내줘. 오늘 죽여주는 운동이었어. 하, 고민이 많네. 오늘 마지막 하체를 끝냈고 드디어 올림피아까지 9일이 남았어. 하체는 무리하지 말고 여러가지 종목으로 밀어붙여. 내가 2015년 처음 올림피아를 나갔어. 이제 벌써 연속 10년 올림피아를 반기고 있네. 다들 나 응원해줘.